삼성전자로 마음고생이 심하신 여러분, 저도 삼성전자에 할 말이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삼성의 미래와 2025년 이후 주가 전망에 대해 심층 분석해 보겠습니다. 삼성전자는 반도체, 스마트폰, 디스플레이, 가전제품 등에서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춘 기업입니다. 엔비디아, TSMC와 같은 거대 기업들과 경쟁하며 메모리 반도체와 파운드리 시장에서 공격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삼성은 AI 반도체, 차세대 스마트폰, 전기차 배터리 등 미래 기술에 대한 투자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삼성은 지속적인 성장을 위해 어떤 전략을 펼치고 있을까요? 먼저 반도체 분야를 살펴보겠습니다. AI의 급성장으로 AI 반도체 시장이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삼성은 독자적인 신경망 처리 장치 NPU 기술을 통해 엔비디아와 AMD가 주도하는 GPU 시장에서 차별화를 꾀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산업 분야에 특화된 AI 칩셋을 개발하며 엑시노스 프로세서를 통해 AI 성능 강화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메모리 반도체 분야에서는 세계 1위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으며 차세대 DDR5와 고대역폭 메모리 HBM 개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파운드리 부문에서는 TSMC와의 경쟁이 치열합니다. 삼성은 3나노 공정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으며 AI 및 고성능 컴퓨팅, HPC, 칩 생산에 대규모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스마트폰과 모바일 분야입니다. 삼성은 폴더블폰 시장에서 확고한 입지를 다졌습니다. 갤럭시 Z 시리즈의 성공을 바탕으로 폴더블폰 대중화를 위한 혁신을 이끌고 있습니다. 웨어러블, 태블릿, 노트북 간의 연결성 강화를 통해 갤럭시 생태계 또한 확장하고 있습니다. 애플과의 경쟁 속에서 하드웨어뿐 아니라 소프트웨어와 AI 기반 기능 최적화에도 주력하고 있습니다. 인도 및 동남아시아 시장 점유율 확대 전략은 삼성의 글로벌 경쟁력 유지를 위한 핵심 요소입니다. AI 및 클라우드 사업 확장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삼성은 NPU 개발을 강화하고 서버, 스마트 가전 등에 탑재될 AI 칩셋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클라우드 시장에서는 서버용 반도체 및 AI 기반 솔루션을 개발하고 AWS, MS Azure, 구글 클라우드와의 파트너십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전기차와 배터리 분야에서는 삼성 SDI가 LG에너지솔루션, CATL 등과 경쟁하며 차세대 전고체 배터리 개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스마트카, 자율주행 기술 투자를 통해 모빌리티 시장 진출에도 적극적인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삼성 주가 전망은 어떨까요? 삼성 주가는 세계 경제, 특히 반도체 산업 및 AI 기술 발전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글로벌 반도체 시장이 회복됨에 따라 삼성의 실적 개선과 주가 상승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외국인 투자 비중이 높기 때문에 기관 투자자들의 매수세가 주가 변동성을 확대시킬 수 있습니다. 2025년 이후 삼성의 핵심 사업 분야 성장이 지속된다면 꾸준한 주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삼성은 AI, 반도체, 스마트폰, 전기차 배터리 분야에서 성장 기회를 모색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경기 변동과 무역 분쟁 등 리스크 요인이 존재하지만 다각화된 기술 투자와 혁신을 통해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 가치가 높은 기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